통계뱅크가 전하는 삼성전자에 영향을 미치는 통계 모음. 중국이 가성비로 국내외 가전시장을 석권할 우려가 있다. 애플의 순환시대, AI 이슈에 밀리고 미유럽 독점금지법 위반으로 소송당하고 애플카 사업 중단, 우울한 실적 전망. 이 빈틈을 삼성전자가 비집고 들어가라. 삼전의 주가 상승이 더뎠다. 곧 기지개를 펼 듯하다. HBM, 고대역폭 메모리가 AI 시대의 수혜주였다. 엔비디아에 필요한 HBM을 삼성전자도 생산할 것이다. D램 매출 중 HBM의 비중이 2022년 2.6%에서 2024년 말에는 20.1%를 차지한다. HBM을 생산하는 삼전, 하이닉스가 수혜주이다. HBM은 기적 같은 기술이다. 젠슨 황 엔비디아의 CEO가 말했다. 앞으로 계속 공급이 부족하다. 만드는 대로 팔리는 시대가 오면 삼성전자, 하이닉스의 반도체 부흥기가 올 듯하다. 반도체 수요가 작년 4분기에 3분기보다 약 30% 급증했다. AI 열풍으로 이 추세는 계속될 것이다. 올해 말에는 D램 매출이 23년보다 62.5% 증가한다고 추정했다. 한편 삼전의 미국 반도체 공장의 건설 비용이 폭증하고 있다. 계획보다는 47% 더 투입될 전망이다. 당초 약 23조에서 33조 원 투입될 우려가 있다. 삼성전자 반도체 업무 근무자들이 미국 마이크론으로 이적하는 등 반도체 기술 유출이 우려된다. 특별한 단속이 필요하다.